자, 안녕하십니까. 더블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상한가에 간 남광토건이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광토건, 아무래도 이 종목은 아시는 분들은 되게 다 아실 거예요. 2018년도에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 대북 철도주 중에 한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북 관련돼서 오늘 또 안 좋은 뉴스가 나왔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갑자기 좀 급박한 뉴스가 나왔죠. 김정은이가 위독하다, 이런 CNN에서 보도가 나왔다. 그래서 제가 CNN 그 사이트를 들어가 봤어요. 그러니까 대문짝한 게 대문의 반을 김정은 이제 뉴스로 이렇게 했는데, 내용이 처음에 오전에 나왔을 때 내용과 오후에 나왔을 때 내용이 달라졌어요. 정정이 됐고요. 그건 아무래도 그 뉴스의 신빙성이 좀 떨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일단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김정은은 말짱하다, 이런 뉴스를 냈죠. <laughs> 말짱하다 뉴스를 냈고요. 그리고 사실 김정은이가 죽더라도 김여정이 있죠. 김여정이 있고, 그의 아들들도 있겠고, 그렇게 되겠죠. 세습은 이어져 나가지 않겠어요. 그렇다고 전쟁을 선택할 리는 더더욱 없겠고, 지휘자가 없는데 누가 전쟁을 하겠어요? 물론 안에서 전쟁이 날 수는 있겠죠. 내분이 일어나서 전쟁이 날 수는 있겠지만 외부로까지 전쟁을 하려고 하진 않겠죠. 왜냐하면 내부부터 단속을 하고 외부로 전쟁을 하지, 외부로 전쟁을 하고 내부를 다스리진 않죠. 지금 쿠데타 같은 경우는. 물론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이유는 내부가 다 결속이 된 이후에 이제 외부로 나간 거였죠. 그렇게 따진다면 북한에서 그렇게 최고 지도자가 죽던지 아니면 위기에 있다면 내부에서 이렇게 문제가 생기지, 그게 외부로까지 문제가 생기진 않을 거예요. 네. 일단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남광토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일단 대북 철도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달 23일 날 남북교류위원회에서 그 강릉 제진, 그러니까 강릉과 제진 사이 이제 역을 이제 철도를 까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가 봐요. 제진이 어디 있냐면 그러니까 남북철도 강릉 제진 구간. 네. 이게 이루어지면 굉장히 의미가 있겠죠. 구간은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이제 이렇게 보면 강릉에서 제진인데 이 군사 분계선, 그러니까 북한 땅은 아니에요. 일단 북한 땅은 아닌데 군사 분계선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성을 지나서 제진, 그러니까 북한의 감호까지가 이제 철도가 연결이 돼 있거든요. 원산에서 감호까지. 그러니까 제진까지, 우리가 강릉에서 제진까지 연결을 하면 제진에서 감호까지는 진짜 얼마 안 돼요. 한 10km 내지 20km 정도만 연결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남북한의 열차가 그 철도가 이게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왜 여기 북한에 끼어드냐? 이건 군사분계선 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북한과 이제 협의가 돼야 되는 부분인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통일전망대보다도 위에 있어요. 네, 통일전망대보다도 위에 있고, 일단 조기 착공을 정부에서는 이제 추진을 한다 그러고요. 예타를 면제시켜준다. 예비 타당성 그 검사를 이제 면제시켜준다. 이렇게 뉴스가 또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김정은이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오후장에는 완전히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다. 이렇게 볼게요. 대아티아이 한번 볼게요. 대아티아이도 대북 철도주죠. 철도 대장주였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오늘도 13%까지 올라갔다 좀 내려와서 도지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나쁜 도지는 아닌 것 같고요. 네, 나쁜 도지는 아닌 것 같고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계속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그렇다면 남광토건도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은 이 발행 주식수가 적어요. 남광토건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980만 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980만 주 중에 올해 지금 거래된 게 297만 주가 거래됐어요. 네, 굉장히 많이 거래됐죠. 이 정도면 한 3분의 1 정도, 네, 거래가 됐고요. 그렇다면 우상향으로 이 종목도 갈 가능성은 높은데, 제가 봐서는 지금 전고점이 15,350원이고 그 뒤로 보면 그 뒤로 보면 이제 2018년도가 나오겠죠. 아무래도. 네, 그렇죠. 2018년도가 38,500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38,500원까지 올라갈 만한 재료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연결은 확실하게 되는 건 아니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니까, 제가 봐서는 이 종목은 거래량 실린 걸로 봐서는 한 2만원 정도까지만 일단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2만원까지. 한 지금 요 정도죠. 2019년 2월 달 정도의 주가 정도까지 일단 보시고, N자형으로 이렇게 많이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표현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래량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거래량이 떴어요. 우상향으로 간다는 얘기죠. 하지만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이때도 2018년 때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N자형으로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또 조정받고 N자형으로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 기간이 보면 이렇게 보세요. 3월, 4월, 5월 이렇게 3개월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것도 같은 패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만원대까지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걸릴 수가 있어요. 네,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아니면 그 이상 간다 그러면 좀 더 걸리겠죠. 하지만 지금은 2만원대까지가 보시는 게 가장 현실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매물대가 지금 보면 15,200원대, 거의 이때도 15,000원 부근, 그러니까 두 개가 있어요. 지금 매물대가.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돼요. 돌파를 해야 되는데 한 번에 상한가를 탁 뚫고 올라가줘도 괜찮은데, 제가 봐서는 N자형으로 소화를 쭉 시키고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건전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튼실한 개미들로 갈아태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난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별거 없어요. 내일 일단 시가 기준으로 시가 깨지면 무조건 매도하고, 시가가 안 깨지면 들고 가시는 거예요. 2만원대까지. 그리고 그 다음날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시가 기준으로. 난 잘 모르겠다, 나는 그냥 일단 25,000원이든 쭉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손절가를 잘 제시해 드릴게요. 손절가는 한 11,500원 정도. 손절가 11,500원. 안 깨지면 그냥 쭉 들고 가세요. 쭉 들고 가시고, 25,000원에 가든 35,000원에 가든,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남광토건 한번 살펴드렸고요. 손절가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대북철도에 대한 남북 교류가 있다는 점은 되게 좋은 반가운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좀 핫한 이슈가 있었는데, 아닌 걸로 나와졌으니까 거의.
아무튼 뭐 지금 미국장 뭐 또 괜찮은 것 같고요. 좀 떨어져도 뭐 또 열어봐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남광토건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